For at komme ind på udstillingen, så skal man tage stilling til, om man er et menneske, som har tillid til andre mennesker, eller om man er et menneske, som ikke har tillid til andre mennesker.
Welcome to the jungle. Soon you will be confronted by a wild animal. As you all know, the hunting instinct is triggered by weakness. If you show fear, the animal will sense it. If you try to escape, the animal will hunt you down.
더 스퀘어, 정사각형이죠.
But if you remain perfectly still, without moving a muscle,
광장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만 각각이 평등하게 결합돼 있죠.
the animal might not notice you.
그런 의미에서 평등한 권리와 의무를 가지는 측면과 그러면서 신뢰와 옹호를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And you can hide in the herd, safe in the knowledge that someone else will be the prey.
영화는 인간성과 비인간성이 공존하는 사람의 속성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람의 인간성에 접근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비인간적인 측면을 겪어야 하는가라는 것을 이야기와 이미지로 풀어내는 영화입니다. 주인공인 남성과 박물관의 큐레이터 책임자죠. 그리고 그 남자 주인공을 인터뷰한 여성, 이 남자 주인공과 사랑을 나누는 이 두 인텔리 남성과 여성의 내면의 세계에 존재하는 야만적인 또는 동물적인 속성을 인상적인 일화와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Do you just go have sex with
그리고 이 영화는 큐레이터인 남자 주인공이 더 스퀘어라고 하는 박물관의 새로운 이벤트를 기획하고 집행하는 과정과 본인의 지갑을 소매치기
You just go have sex with lots of other women? Is this something that you do a lot?
But if you
당하면서
Right.
remain perfectly still, without moving a muscle,
되찾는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교직시키면서 머릿속에서는
I'm asking how often you do it.
the animal might not notice you.
스퀘어가 상징하는 신뢰와 옹호, 평등한 권리와 의무, 인간성을 강조하지만 실제
And you can hide.
How often would you say that you take women that you don't know very well and have sex with them for the
몸으로는 그렇지 못한, 다시 말해 머리와 몸, 사유와 존재가 모순적인 상호 충돌하는 그 과정에서 한편으로는 고통을 겪고 다른 한편으로는 정화가 되는, 그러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이성적 사유와 감성적 존재 간의 모순에 대해서 성찰하게 만드는 영화다라고 하겠습니다.
Do you know their names? Yeah. So what's my name?
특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엑스로열 뮤지엄 광장에 스퀘어가 만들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정복을 의미하는 한 왕의 동상이 치워지고 그 자리에 광장을 의미하는 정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요. 대부분 북유럽 국가 하면 복지국가 그리고 인권이 보장되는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데 식민지를 정복하던 제국주의가 평등을 강조하는 복지사회로 바뀐 듯 하지만 그 본질은 의연히 그대로라는 것을 영화는 내부 모순과 충돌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도 현대적인 주제들을 잘 담아내고 있는데요. 거시적인 담론에서 미시적인 담론으로 옮겨간 시대 추이에 맞게 작지만 결코 작지 않은 주제를 인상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시놉시스는 그 광장 설치물이 이타심을 의미한다고 했는데 그 이타심으로 사회적 문제를 풀려고 하는 데서 관점의 한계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칸 영화제 출품작 중에 잘 만들지 않은 작품은 없죠. 그래서 그 작품들의 별점을 매기는 것이 본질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스웨덴 영화인데요. 몇 년 전 베를린 국제영화제에서 봤던 영화처럼 블랙 유머가 인상적이에요. 긴장된 이야기 전개 속에 간간히 섞이는 도시 속 블랙 유머가 이완과 재미를 주는 그런 특징도 돋보이는 흥미있는 영화였습니다.
Xreview는 계속됩니다.